안녕하세요. 존경하는 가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어제 포항에서 친구들하고 1박 2일 모임을 갖고요. 여기가 지금 포항시 북구 청하면 쪽에 있는 바닷가인데요. 제가 지금 산책 중이에요. 역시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바닷가는 이렇게 바람이 시원합니다. 보세요. 주변에 고즈넉하게 많은 펜션들이 있어요. 저는 지금 이 시간은 아침 6시 35분인데요. 등대가 있네요. 빨간 등대. 예쁘죠? 제가 4년 전에 제주도에서, 제주도 신제주 도두에서 한 달 살이를 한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주도는 사면이 바다로 돼 있잖아요. 곳곳에 이렇게 등대에 빨간 등대, 하얀 등대를 볼 수가 있어요. 여기도 등대가 있고 저쪽에 이렇게 제가 한번 당겨 볼게요. 저기도 이렇게 등대가 보이네요. 아, 바닷바람이 너무 시원해요. 아, 너무 좋아요. 저는 새벽에 이렇게 산책을 즐겨 합니다. 산책을 즐겨해서 제가 이렇게 건강하게 생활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오늘 2월 오늘이 이제 22일이네요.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혼자 핸드폰을 들고 산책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포항시 북구 청하면 쪽 바닷가에 있습니다. 자, 저기 낚시하러 오시는 분도 계시네요. 여러분들 오늘도 모두 화이팅 할까요?